셀트리온 제약입니다. 십일만 오천 원에 매수하셨고요. 비중이 십 퍼센트라고 하셨는데 추가 매수해도 되나요? 라고 질문하셨습니다. 뭐 일단은 뭐 합병 기대감 이런 걸로 올라왔을 때 매수하셨다가 어, 그 기대감이 이렇게 꺾이자 이렇게 주가가 좀 이렇게 빠져내려갔을 때 지금 여기서 추가 매수해도 되나요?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 같은데요. 어, 이런 거 이제 주가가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갑자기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락을 해버리는 경우들이 생기게 됩니다. 이거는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어, 앞으로 여러분들이 얼마나 더 주식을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오 년, 뭐 삼 년에 한 번씩 꼭 만나는 게 이런 급락이라고 봐요. 어떤 종목이든 그래요. 그래서 내가 투자를 하다 보면은 거의 세상에 있는 모든 투자자들이 한 번씩 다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건 전문가들도 만나요. 전문가들도 어떤 종목을 추천했는데 갑자기 다음날 유상증자를 한다거나 또는 여러 가지 뭐 문제가 생겨가지고 주가가 폭락이 나온다거나 어, 이런 일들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문제예요. 근데 이런 일이 발생이 되었을 때 대응하는 방법을 모르다 보니까 그냥 망가져 버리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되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요. 지금 이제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 전까지 추가 매수 고민을 하고 있다가 안 해야 되겠다 하고 있다가 어 이제 급락이 나왔, 나오고 나니까 이제 추가 매수 고민이 되잖아요. 추가 매수는요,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은 최소 삼 개월 동안은, 아니 한 이 개월 정도까지는요, 그냥 덮어버리세요. 어, 아예 보지 마세요. 지금 이제 급락 나온 기준으로 본다면요, 저 팔월 초에 급락이 나와가 아직 한 달도 안 갔잖아요. 그러니까 이건 지금 섣불러요. 그러니까 급락이 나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냐라고 하면요, 일단 가능하다면 두 달간 해외여행 갔다 오시거나 어, 수면제 드시고 좀 주무시거나 아예 그냥 안 봐야 돼요. 두 달간은 그냥 접어버려야 돼요. 왜냐하면 그 안에 우리가 잘못 행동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잘, 어, 뭔가 주가가 막 엉터리가 되거든요. 내 계좌가 엉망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왜 사람끼리도 이렇게 뭔가 화가 나거나 여러 가지 이렇게 화가 나서 분노에 차올랐을 때 말을 하지 말고 심호흡을 한 번만 해라, 뭐 십 초만 딱 심호흡을 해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. 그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어, 말실수라던가 여러 가지가 좀 달라질 수 있다고 표현을 하잖아요. 그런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주식은요, 급락이 나오면 화들짝 놀래버리고 그러면서 어, 위기는 기회였는데 추가 매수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매일매일 살아가다 보면은 이게 일주일도 안 돼서 막 추가 매수 해버리는 경우도 많고 이, 이 주도 안 돼서 추가 매수하는 경우들도 좀 많아요. 근데 지금까지 참으신 건 용케 잘 참으셨는데 지금부터 한 달하고도 한 반 정도만 그냥 덮으세요. 이거는 안 보시는 게 맞습니다. 그러면 얘가 이제 그때서야 바닥을 잡아요. 왜냐하면 보통 일 차 하락 끝나고 이 차 하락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일 차 하락 때 추가 매수 했다가 이 차 하락 나올 때 어우 내가 추가 매수 잘못했네 하면서 망연자실하면서 손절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계좌가 엉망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보통 이렇게 일 차 하락이 나오고 난 다음에는요, 주가가 뭐 어떤 이유든 간에 다시 한 번 더 밀려내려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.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 그때서야 이제 대응을 하면 돼요. 그게 이제 보통 두 달 걸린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기다려보자. 그럼 추가 하락 나오면 어디까지 빠질까? 한 육만 오천 원, 육만 삼천 원까지 밀릴 수 있다 생각이 드니까 그냥 들고 가시는 게 낫겠고, 비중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만 잘한다면은 셀트리온 제약이 그렇게 나쁜 기업은 아닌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기업도 역시나 어, 셀트리온 제약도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제약 바이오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산업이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이게 뒤에 올라가게 주기만 한다면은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습니다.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매수를 서두르지 않는 게 좋다. 언제까지요? 최소 일단 한 달 반 정도. 그러니까 구월 지나서 시월쯤에 다시 한 번 더 문의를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때까지는 보지 마세요. 그때까지 어떻게 움직이든 보지 마세요. 급등 나와도 보지 마세요. 급등 안 나옵니다. 어, 그래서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건 홀딩 의견 드려보도록 하고 육만 원에 가깝게 뭐 밀리면 다시 한번 전화 달라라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